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이번에는 저 앞에 있는 친구들 차례인데요. 제가 영주를 다녀오고 또 일을 보느라고 오늘 저녁에 저걸 소개를 못 시켜드리네요. 시간이 저는 준비를 좀 해야 되고 좀 민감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쉽게 처리할 사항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바람 맞은 듯 허탈하실까 봐서 나름대로 급조해서 대타로 몇 개 세워봤는데요. 이거는 제가 키우려고 했던 친구들이에요. 그런데 이제 그냥 건너뛰기 모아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으면 또 여러분들 몫이 되는 거고, 아니면 제가 저 옆에 삼아서 기르면 되는 친구들이니까 부담 없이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제 기분에 좀 맞는 친구들. 여기 요 3번, 4번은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건데 아마 가격이 여러분들하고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 내려서 해보고 아니면 그냥 심어도 되고 그런 생각이에요. 가볼게요. 1번은 산반호인데요. 지금 잘 나와요. 산반호가 잘 나오는데 작년에 요런데 이제 이쪽은 요런 식으로 남았고 어느 쪽엔 배골로 호가 있고 그런 식의 요런 거는 이제 호가 여기 보이죠. 약했었는데 올해 산반 잘 나와요. 호 잘 나와요. 요런 식으로 나와서 소멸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이제 요런 거는 이렇게 잎이 좀 끝이 좀 탄 거, 그래서 잘린 거 요런 거는 저렴하게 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신화를 받아 가지고 올 신화는 깨끗하잖아요. 그리고 이제 뿌리도 좋아졌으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요거 키우고 또 내년에 하나 더 받아서 이런 식으로 두 쪽 하면 이쁘게 여러분들한테 사랑받으면서 새 주인을 맞을 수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, 저는 부담 없이 그런 식으로 타고 있고요. 이제 그게 꼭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. 시답지 않죠. 어떻게 보면은. 근데 그래도 이것도 짭짤해요. 요 신화 하나 받아서 요런 거 보여드리면은 어떻게 보면 요런 뒤에 잘린 쪽 단점이 좀 묻히기도 하고 하죠. 근데 제 입장에서는 요게 좀 불만이죠. 끝이 않다고 그랬으면 요런 식으로 달았으면 제법 가격 받을 수 있는 건데. 어쨌든 그런 부분이 감안하시고, 산반호 좋죠. 요것도 또 어떤 이벤트성으로 오늘 요 산반호 요거 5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길러보려고 골라왔는데, 사실상 그 어떤 뚜렷한 특징이 있다기보다는 묘한 기분이에요. 하나는 이제 무광에 아주 진청이라는 거. 근데 어떻게 보면 나사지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. 근데 이 키가 크니까 글쎄요, 영양을 많이 먹어서 그런 건지 저처럼 아주 그냥 야박하게 밥도 잘 안 주고 이렇게 키우면은 찍 짜부러져서 단엽이 될 건지, 여기 요런 식으로 보면은 산에서 요런 잎을 가장 만났다 그러면 단엽 기대품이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진녹이에요. 그러니까 이 아주 진녹이라는 거는 어떤 그 안토시아닌인가 그 색소가 있다 뭐 그런 뜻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거까지는 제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뭔가는 모르게 끌리는 친구예요. 신화도 왕탱이로 붙었죠. 그러니까 이게 뭐 뚜렷하게 뭐라고는 못 하겠는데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수는 없는, 그냥 뭐 예사롭지 않은 뭐 그런 정도의 난으로 보아주시면 되는데, 이런 거는 한번 좀 키워보시면 궁금하시지 않으세요? 한번 키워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 드실 거리 아마. 뭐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고, 요 진청입변은 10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지난번에 산반호, 요게 아마 금계 산반 쪽으로 발전될 수 있는 걸 거예요. 요 뒤쪽은 또 따로 제가 분주해서 심어놨거든요. 근데 이제 요 무늬가 없는 쪽으로 심어놨으니까 대신에 그 잎은 아주 환엽성으로 빵빵하잖아요. 팻말을 환엽호라고 써놨어요. 지금 호가 안 보여도. 근데 요건 그냥 산반호라고 썼는데 지난번에 13만원인데 여러분들 전화 한 통 없으시더라고요. 10만원으로 내려와 보고 아니면 이제 제가 묻어놓겠습니다. 3번 금계 산반이 의심되는 산반호였고요. 다음은 이제 제가 명품 산반이라고 했었죠. 그 전날 명품 산반보다 저는 이 산반을 더 좋아한다고. 초상엽이 기가 막히죠. 속장도 이 정도 남았고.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. 어느 분이 하시면 그분 몫이 되는 거고, 아니면 이것도 제가 키워야 되는 의무를 갖게 되는 거죠. 하여간 뭐 좀 이렇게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난이 자꾸 늘어나네요. 그래서 이제는 뭐 더는 못 버티고 드디어 이제 뭐 저도 난실 하나 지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, 지금 제가 환경이 나빠도 뭐 그냥 어떻게 버텨봤는데요. 배양도 그래서 뭐 환경이 그러니까 환경 핑계대고 제대로 못하고 있고, 뭐 채광이 안 좋고 뭐 통풍이 좀 안 좋아도 그냥 뭐 그런 식으로 버티고 있었는데, 안 되겠다, 제대로 한번 길러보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여건이 허락되지는 않아요. 그래도 뭐 또 어떤 식으로 뭐 꿈은 이루어진다고 되겠죠 뭐. 아, 왜 3번 얘기도 엉뚱한 소리 하시오? 아, 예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요거 제가 30만원 말씀드렸었죠. 그럼 일단 25만원까지만 내려와 볼게요. 그래서 안 되면 또 역시 이것도 저희 난다이에서 숨어 살 겁니다. 오늘 저녁 이렇게 대충 떼왔는데요. 예정에 없이 그 영주 멀리 갔다 온데 꽤 머네요. 꽤 멀어서 다른 거 못하고 지금 몸도 굉장히 피곤한데, 하여간 뭐 요렇게라도 좀 이어보려고 애쓰겠습니다. 오늘 밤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